누가 내려온 거야? 태양이 일단 좁혔다.
응. 태양이 좁혀는 중. 태양이 먼저 보는 중.
몇 칸?
나 4칸.
할만해 할만해. 나 한 칸이야. 나이스.
태양 컷.
한 번 더. 나 술 있어.
응.
이 새끼도 술.
태양 나 피 많아.
<laughs> 몇 칸이야?
나 지금 3칸.
야, 이겼다. 야, 개털었다. 이 새끼 존나 못하네. 병신 새끼. Nice! <laughs> GG. 이게 우리야!
나 아까 태양이랑 씨발 맞딜 할 때 피 한 칸도 안 달았어.